전령 챙겨놓고 용까지 바라보는.
신짜오가 툭 칩니다. 야무지게 때리고 있습니다. 초강력 한번
설마.
설.
오!
오!
이걸로 가보나요?
이거는 딱 신짜오와 1대1 매치업이 굉장히 좋은 챔피언이거든요. 그래서 캐니언의 올라프가 온플릭의 신짜오 상대로 일단 밀리지 않는 경기 흐름을 만들고 싶다. 이게 포인트인 것 같네요. 신짜오 입장에서 올라프가 들이대면은 방법이 없습니다. 궁극기로 밀어낼 수 없기 때문에 좀 어려울 수가 있는 게 1대1 매치가 너무 불편해요, 정글 쪽에서.
아, 그래서 밴 픽 끝난 다음에 합체가 가능할 것이냐, 합체 전에 끝난다, 끝날 수도 있다 이런 말씀 해주셨는데 잘 풀어가기 바랍니다. 한화생명 있었고요. 자, 귀환 준비하는 선수들이 있습니다. 오, 하거리.
한번?
자, 일단
네, 이거 갈리오가 좀
이게
네, 도끼 찍으면서
도와줘도
네.
도발 한번 걸고요.
좀 볼까요?
지금
캐니언
찍.
온플릭 체력이 너무 낮아서 힘이 너무 많이 맞아서
따라가서 잡아냈고요. 그리고 이거 싸움 커지는데요?
네, 좀 왜 빠지기만
맞습니다.
정말 핑퐁.
해도 빠지는 게 아니에요.
중력장 쿨 타임이긴 해요.
여기서 괜히 막 슬로우 걸리고
레오나.
네,
CC 걸리면 좀 피곤할 수 있었는데, 그리고 올라프는 체력 빠지면 더 빨리 잡아요.
네,
그래서
아, 오, 갈리오.
맞습니다. 자, 그게 발휘되길. 오이고, 판정
갈리오 밀고
네, 갈리오 출동수.
이거죠. 가갈.
그래서
자, 넘어가서
이거 전에 내가
빵!
갈리오가 오,
죽으면 두두. 아! 아니, 카리스가 갔는데.
와, 킹갓돌.
아, top에 아마 궁 쓸겠다. 잡았다. 갈리오 노궁.
자, 두 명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 명 잡아냈고요.
네, bottom에
전령 쌍둥이거든요.
어, 띄워서 레오나가 오렙이거든요.
양분열. 네, 빠졌고 쌈디.
최대한 많이 때리면 와우!
잡아냈어요.
그래도
자, 킬 하나 땄고요.
네, 위에선 억제력이 없더라도 아래서 서로 올라가는 척하면서 뒤돌아서 싸움 판단은 되게 좋았죠. 한화생명.
맞습니다.
승부를 어떻게
예, 카리스 와서
카리스. 이거 괜찮은데요?
그리고 비스타도 달라붙은 상태고 미드
묻었죠.
올라프
캐년 쫓아가자.
쪽에 그렇죠.
따라가서, 네.
전멸.
갈리오가 막아주고,
카메까지 왔기 때문에 무조건 잡죠.
끝까지 붙었습니다.
어우, 예.
끊었어요.
이왕이면 카메 먹이는 게 중요합니다.
네, 저 덕담이 아래쪽 야무지게 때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초강력 한번 설.
설마. 오!
오! 야, 개빨리 돼.
와! 오! 그리고 버돌.
영치를 살렸어요.
아니 이게
일단 살렸어요.
아, 근데
네,
이거
면역
피고 잡았어요.
잡아야 예.
와, 카리스.
이거 카갈인데 이거 못 잡았으면 난리 날 뻔했어요. 결국 위쪽 언덕 시야도 내주게 됐죠.
맞습니다.
카밀이 빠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저기서.
네.
또 이 위치에 미드 주도권도 나가는 위치예요.
맞습니다. 지금 뭔가 여러 가지 정신이 없어지는데
네. 자, 두두 온플레이 돕니까 한번?
자, 두두가.
점점 점점 병사들의 사기가 떨어지고 있어요.
예, 체력도 떨어지고
그냥 아 이거
와, 근데
있고요.
좀 이거
앞에는 올라프, 뒤에는 레오나.
이거 어떻게 할 겁니까? 찍!
사령관님 안 되겠습니다.
아우!
안 되겠습니다.
네,
아!
사령관님 안 됩니다.
초토화!
안 됩니다.
또
네.
아니 물러서지 마라.
돌았어요, 지금 자, 발사.
가자! 네, 두두는 들어갔어요.
아니 근데 이거
두두
근데
너무 이거
들어갔어요.
그리고 본대 쪽도.
네.
억지진인데요.
이거 월각파!
아
아,
하늘!
이거는 너무
이거.
이게 영웅 출연도 아니에요. 갈리오 출연.
네, 물러서지 말아라고 된 게 아니에요.
이게 너무 엇박자인데요.
예.
이거는.
아, 이게
더블 킬. 위치도 좋았죠. 항상 정면에든 뒤쪽이든 탱커나 세워두고 틀어 막을 준비를 하고 있던 전술이 또 좋았죠.
예, 아우.
아, 바론도 살살녹습니다.
바론도
한 방에 세게 다운되고 의식을 잃었습니다.
8점차, 뭐 체감으로 2만이랍니다. 한화생명 그 차이를 아우 밀어요.
그리고 대치구도에서도 안 돼요.
불타 폭발 달려들자.
오, 쌈디 쌈디.
예, 일단 빠져야 돼요. 일단 빠져야 돼요.
네, 타워 날렸고요.
무조건 빠져야 돼요. 반격할 생각하면 안 돼요.
도끼.
이게
이거 담원기아가 진심 펀치가 아니거든요.
그렇죠. 툭툭 잽치는데 이미 뭐 너무 상황이 심각하니까요.
예.
여기서 당연히 담원기아는 치는 거고 한화생명
자, 그럼 위기는 기회다?
이거는
예,
어떻게든 스틸 한번?
정식 한타보다 그렇죠.
예,
정식 한타가 아니에요.
어떻게든.
예.
스틸을 해야 돼요.
아, 근데 온플릭이 온플릭이.
기회가 될 아우 뒤 아우 뭐 안 해네요.
아니, 에?
못 하네요.
장로가 있었는데 없어졌어요?
예. 어떻게 그냥 없으면 좋긴 하겠습니다만 한화 어디
누구? 그웬이라도 어떻게 먼저 끊자.
이게 그나마
그웬이라도.
자, 그렇죠.
정답인 것 같아요. 예.
그웬이 노출돼 있다.
5명.
자,
예,
그웬을 끊어라.
죽을 때까지 때려라.
그래, 예, 예, 근데 위쪽 거의 다 왔어요.
그렇죠.
본대 거의 다 왔어요.
본대 회군하라.
근데 잘못하면 이거 처형당해요.
회군하라. 회군하라.
백군, 아, 그왜
회군하라.
와,
잡아, 그왜 끌었다.
회군하라.
데려갔어요, 심지어.
아, 오지도 못하구나.
그러면
아, 이건 뭐, 아, 이거,
아이고, 캐니언인가?
다몽. 야.
야, 넥서스 보지 말고 킬 더 먹자.
그리고 오늘 깝돌의
프레스.
네, 패스.
활약이 엄청납니다.
아이,
네.
밀어, 오우, 돌.
버돌.
쌈디가 quadra kill 해야 돼요.
네. <laughs> 네,
안 되죠.
아,
뭐로 방법은 없죠.
네.
넥서스를 자동으로 깰 플래시.
와, 프레스.
치즈.
GG.
아, 보시 그거 그웬 하고 그냥 우리 끝내러 가자.
에, 그랜 놀이야. 끝내러 가자 이거.
끝난 듯? 끝난 듯 끝난 듯.
매드무비 찍던가.
카밀 죽여줄게.
너의 무대인데?
야, 카밀 죽여줄게 까비.
아, 나 개못했다. <laughs> 아쉬운데?
끝날게. 아, 다 잡는 건데.
나 싸우면 안 되냐?
싸울까?
나 진짜 너무 노잼이야.
아, 이걸 다 못 잡네.
아, 한 번.
나는
아니, 너무 재미없는데? 아니요.
잡아줘. 돌풍 없어. 잡아줘.
탱 해줄게, 탱 해줄게. 끝났어.
나이스. 오.
와우.
그래서 심각한 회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데이터로 정리하는 1세트입니다. 와우.
와.
그래도 긍정적인 측면을 찾는다면 뭐 bottom에서는 좀 준수했다?
어떤 게 있습니까? 아, 예.
그러니까 요즘 한화생명 bottom 폼이 어느 정도 살아나고 있긴 하니까요.
네.
리스타.
예, 근데 그러면 차라리 거기서 더 맛을 내는 조합을 구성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아, 두 번째 세트에서는요.
예.
네.
그래서 전략을 수정할 것 같아요. 지금은 약간 tricky한 방법으로 그냥 한타를 봤는데 이거 좀 어렵다. 차라리 라인전부터 맞붙는 건 어떨까? 이런 전략이 나올 것 같기도 해요.
네.